버디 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정우 프로입니다. 우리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이 필드에서 버디 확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웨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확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떤 정확도가 중요한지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첫 번째, 항상 거리감을 잘 맞춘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런 거리에 내가 착착착 잘 맞춰줄 수 있는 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방향성입니다. 그 홀컵이 있으면 홀컵보다 왼쪽, 홀컵보다 우측, 아니면 홀컵 바로, 이런 방향성이 되게 좋은 웨지샷을 구사한다. 어떤 게 더 버디 확률이 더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거리감을 항상 맞추는 거, 즉 삼십 미터, 이십 미터 이런 어프로치에서 거리감이 정확하게 맞춰준다라는 건 굉장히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지점에 떨어지고 원하는 지점까지 공을 항상 일관되게 가는 거는 굉장히 많은 연습과 사실 감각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근데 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감각적인 것보다는 스윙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커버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방향성으로도 우리가 어프로치의 버디 확률 정확도를 높일 수 있어요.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늘 공을 일관되게 공을 갖다 놓는 것보다 그 방향으로 칠 줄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홀컵에 넣는 퍼터, 퍼터가 이렇게 훅 lie가 있어요. 훅 lie에서 내가 우측을 보고 그 거리감을 태워서 이제 칩니다. 그 거리감이 있다고 해서 그 훅 lie에서 내가 잘 칠 수 있을까요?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 보는 거, 내가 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 공을 치는 거, 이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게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거리감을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게 더 우선순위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합니다. 어프로치를 할 때는 항상 좀 방향성 위주로 연습을 좀 많이 해주세요. 연습장에 갔습니다. 내가 뭐 삼십 미터 타겟이 있거나 어떤 뭐 바구니가 있거나 나무가 있거나 뭐가 있으면은 거기를 겨냥을 하고 어프로치를 했을 때 그쪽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연습을 해주는 거죠. 근데 제가 이 부분을 다루고 싶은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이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그립을 약간 슬라이스 그립으로 잡거든요. 왼손잡이 우타분들이 바깥쪽으로 몸이 이렇게 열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약간 감싸지는 그립보다는 약간 위크하게 잡는 슬라이스 그립을 많이 잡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립 자체를 좀 감싸주면서 스트롱하게 잡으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웨지샷을 할 때 핸드 퍼스트가 어느 정도 돼야 돼요. 왜냐하면 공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 퍼스트가 돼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가 된 상태에서 그립 자체가 위크하게 잡혀있는 상태에서 핸드 퍼스트가 된다면 이 공은 강하게 임팩트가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방향성에도 굉장히 편차가 많아져요. 왜냐하면 손 자체가 핸드 퍼스트가 돼 있는 상태에서 그립 자체가 이렇게 약한 그립으로 이렇게 열려 잡게 되면 임팩트 때 어느 정도의 릴리즈 발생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특히나 우리 왼손잡이 우타분들은 이 릴리즈가 약한데 그립 자체를 이렇게 약하게 잡으면 안 된다 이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핸드 퍼스트를 하더라도 그립 자체가 약간 감싸지는 느낌으로 핸드 퍼스트를 해주는 거예요. 그립 자체가 약간 감싸지는 느낌으로 핸드 퍼스트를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임팩트를 주면 자연스러운 릴리즈가 발생하기 때문에 방향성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이 어프로치, 특히나 배관에 이런 웨지로 샷을 할 때는 내가 오른쪽에 공을 놓고 핸드 퍼스트를 해요. 오른손으로 먼저 이 각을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왼손을 잡을 때는 손등이 살짝 감싸지도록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립을 조금 더 강하게 쥐고 스윙을 해주는 거죠. 생각보다 굉장히 방향성이 좋아지고 또 거기에 맞는 거리감이 생기면 버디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기억하세요. 이 웨지는 그립 자체가 감싸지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